네, 안녕하세요. 너의돈입니다. 지난번에 영상을 찍었는데 소리가 빠져서 지금 다시 지난번에 만든 영상 틀고 내용을 한번 추가로 녹음을 해볼게요. 영상을 보면은 지난 10번째 영상이고 그 한 달 반 동안 뭐 $2,000 정도 수익을 낸 결과를 보여드릴 건데, 일단은 보면 지난 9번째 영상에서 한 10월, 작년 10월 초였죠. 그때 보면은 한 $50 정도 약간의 <laughs> 보름 동안 그 뭐냐 파킹 통장 정도의 수익을 좀 얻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영상을 틀어보면은 지금 이 정도가 예전에 한 $50 정도 했었던 거고, 그런 내용들을 설명하는 과정이었고요. 그리고 이제 다시 이번 한 달 반 투자할 때 원금이 한 26,340달러 정도 있었어요. USDC가 25,000 정도 있었고, 테더 USDT는 1,000달러 정도 이렇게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뭐 지금 이더는 잠깐만 이렇게 수가 조금 이렇게 있었네요. 짤짤하게 이렇게 있던 상태고, 일단은 이런 상태에서 이게 그전 상태네요. 그전 상태에서 제가 그 비트코인을 좀 샀죠. USDC를 비트코인을 샀다가 비트코인 시세 차익으로 28,380달러. 대충 비교하면은 한 $2,000 번 거네요. $2,000 벌었다는 내용이었고요. 이런 내용들이 있었어요. 달러 정도 벌었다는 내용이고, 제가 USDC로 비트코인을 샀던 내용이고, 너무 오래돼서 결국엔 테더로 갈아타기 위해서 그 비트코인을 가서 비트코인 스팟 현물 거래를 트레이딩을 한 거죠. 샀다가 좀 고점에서 테더로 일부 판 거예요. 팔았다는 내용일 거고, 그래서 $2,000 정도 수익을 벌었다. 역시 그 파킹 통장 심플런보다 트레이딩으로 좀 수익을 냈을 때 좀 안정적인, 아, 수익을 냈을 때 안정적이라기보다는 비교적 큰 수익률을 맛볼 수 있었다. 그 대신 리스크가 따르는 거고, 기본적으로 저는 비트는 우상향을 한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뭐 최대한 저점에서 샀다가 고점 좀 1만 달러 이상 올라갔을 때 팔아서 수익을 냈을 거고요. 그리고 그 내용들을 제가 아마 지금 블로그에도 써놨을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니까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보시면은 설명을 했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보니까 BTC 스팟으로 차익 실현한 게 맞네요. 제가 확인해 보니까. 볼까요? 보면은 제가 스팟으로 어떻게 했나 내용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 같아요. 보면은 이렇게 샀다가 고점에서 팔았겠죠? 고점에서 팔았을 거고, 이게 다른 것보다는 여기 보면은 이렇게 팔았네요. 팔았다는 내용인 것 같고, 너무 오래돼서 저도 기억이 가물가물해요. 여러분도 만약에 스팟 거래를 한다면 최대한 낮은 가격대에서 비트를 사는 걸 추천드리고, 지금 뭐 결론적으로 돈을 잘 벌었다. 제 초기 시드가 25,000달러였는데 비트도 좀 늘리고, 이게 제가 결국에 한 3,000달러 이상은 번 거네요. 그렇게 뭐 엄청 대단한 트레이더들에 비해서 좋은 수익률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그래도 익절은 항상 오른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 수익을 냈다는 내용일 거고, 보면 이렇게 하네요. 이제 초반에 이제 25,000달러로 시작해서 그래서 수익을 봤다. 깔끔하게 5,000달러인 3만 달러까지 좀 벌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까지는 하지 못한 상태인 거고, 당연히 이렇게 그 물렸던 것도 어느 정도 있었죠. 물렸지만 뭐 존버해서 버텼다. 만약에 알트를 했다면은 되게 위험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비트로 하고 심플런으로도 어느 정도 수익을 보고 해서 돈을 벌었다는 내용인 것 같아요. 네. 어쨌든 투자해서 돈을 벌면 됐죠. 벌면 됐고, 또 다른 내용이 있을까요? 아, 이게 조만간, 아, 제가 조만간 이제 그 현금, 그 25,000달러 정도 원금은 그 현금화 하겠다고 할 계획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은데, 이게 테더를 이제 우리 원화 거래소 보낼 때 이제 어떤 네트워크를 쓰냐에 따라서 수수료가 차이가 있다. 앱토스 같은 경우 엄청 작네요. 근데 원화 거래소에서는 보통 트론하고 이더리움만 지원하기 때문에 앱토스로 US 테더라든지 그런 걸 보내는 건 쉽지 않을 거다 라는 내용을 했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다양하게 지금 큰 거래소다 보니까 다양한 네트워크로 그 전송하는 거를, 전송 지원하는 거를 볼 수 있네요. 진짜 싸네요, 싸. 하지만 이걸 구축하려면은 어느 정도 미리 준비가 되어 있어야겠죠. 이런 내용이었을 거고, 네, 이런 내용 그리고 그런 식으로 하면서 내용을 마감했을 것 같아요. 영상 내용은 뭐 요 정도로 짧게 훑어보면서 이런 내용이 있었다는 걸로 좀 마무리를 하고, 지금 소리 녹음되는 걸로 다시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